괜찮아? 피 안 나게 한번 찍어봐야겠다. 글씨체 잘 나와?
하나, 둘, 셋.
그냥 내가 자연스럽게 있는 것도 찍어줘.
하나, 하나, 둘, 셋.
어떻게 해볼까? 뭐 이렇게? <laughs> 이렇게? 뿅! <laughs>
응. 어떻게 한다고?
그래, 가리고 있다가 나오는 거 어때? 너무 <laughs>
인형이 보이는데? 얼굴이 잘려.
아,
미리 얘기를 해야지 어떻게 하는데?
이렇게 하면 되지. 왜? 이제 웃긴 자세로 막 찍어볼까?
웃긴 자세 어떻게? 아, 좀 이것도 좀 막 바꿔야 될 것 같아.
내가 이렇게. 오빠, 그래서 애기 탄생. 인형 가운데 끼고 이렇게 찍는 거 어때? 이렇게? 우와. <laughs> 여보세요? 우와. 이렇게 해볼까? 어떻게 해볼까? 뭐 이렇게? <laughs> 내가 어떻게 하면 돼?
그냥 해.
뿅! <laughs>
어디다? 아, 뽀뽀를 하면 웃을 수가 없어. 됐어. 그 다음. 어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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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,
아니, <laughs> 앉아봐. 배 까봐.
어이.
아니, 이거 살짝만 까봐, 살짝만, 살짝만.
아, 싫어.
아, 살짝만. 이 정도, 여기까지만 해봐. 배 털을 가려, 그럼.
어이.
배 털을 가려. 아, 배 까고 찍어야지 이쁘지.
이거 막 다른 것처럼 안 돼.
<laughs> 살을 좀 보여줘야지. 너무, 너무 세게 만져.
아, 싫어.
어. 배만 되게 다 빨갛게 보인. 야! 에이씨. <laughs> 여보 사람 됐어? 끝! 종료! 자, 수고하셨습니다.